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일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국회 체포동의안 표결을 앞두고 어제 민주당이 의원총회를 열었습니다. 저는 당초 오늘 오전에 비상의원총회를 열 것이다 이렇게 했는데 어제 저녁에 열었습니다. 무려 세 시간 정도 토론을 했다고 하고요. 물론 친명과 비명이 격론을 벌였죠. 결국은 당을 위해서 이재명 대표가 원칙대로 가야 하느냐, 아니면 이재명 대표가 지금 여권의 표적이 돼 있으니까 지켜야 하느냐. 이재명 대표를 지키면 당이 피해를 입고, 그렇지 않고 이재명 대표를 그 국, 저 영장실질심사에 나가도록 하면 당은 어느 정도 회생할 기반을 마련한다. 이런 이해가 상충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뭘 먼저 살려야 되겠습니까? 어. 이제 중립지대에 있는 사람들은 이런 생각인데 친명계는 아닌 모양이다. 그러니까 어제 회의가 끝난 뒤에 이소영 원내대변인이 이렇게 브리핑을 했습니다. 최고위원회는 당론으로 정하지 않되 부결시키는 게 적절하다고 보고 이를 고려해 결정해달라고 요청했다. 이 얘기는 사실상 부결당론을 정했다. 이제 이런 거고요. 그러나 이건 사실상입니다. 사실상. 어저께 발언한 사람이 삼십 명이 넘는다고 하는데요. 물론 대부분 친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친명계가 나와서 부결의 당위성을 이제 설득을 한 거죠. 의원들을. 친명인 김한규 원내대변인 브리핑에 따르면 국민들한테 비난을 받을지언정 검찰의 정치 수사를 용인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우리 당이 원하는 건 아니다라는 게 현재까지 다수 의견이다. 가결을 주장하는 분이 몇 분 계셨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제 삼십여 명 발언자 대부분이 친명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비명 중에서는 설훈 의원, 김종민 의원 등등 몇몇 이 두드러지게 비명이라고 하는 분들만 어제 발언에 나서서 이거는 가결해야 된다. 당을 위해서 가결해야 된다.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약속하지 않았느냐. 뭐 이런 부분을 이제 설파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를 보면 일단 투표 보이콧 내지는 뭐 들어갔다가 뭐 삼십, 오십여 명만 남기고 뭐 퇴장 뭐 이런 거는 아닌 모양입니다. 그런 건 민주당 전략보고서에 나와 있었는데 아마 최종적으로 선택을 안 한 것으로 보인다. 전원 참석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전제로 해서 현재 참석 못할 사람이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 본인 입원 중이죠. 또 모르겠습니다. 갑자기 본인이 휠체어 타고 나와서 투표할지 그거 알 수 없는 일이죠. 그러나 현재까지는 입원 중이죠. 그 다음에 윤관석 의원 무소속 구속 상태죠. 그 다음에 박진 의원 국민의힘, 여기는 해외 순방 중입니다. 이 세 사람을 제외하면 이백구십오 명이 현재 참석 가능한 인원이고, 전원 참석한다면 과반수는 백사십팔 명이 됩니다. 백사십팔 명.
국민의힘 지금 숫자가 박진희 의원 빼면 백십 명, 정의당 여섯 명. 근데 정의당은 얼마 전에 엊그젠가요? 뭐 정의당 당직자가 논평한 걸 보니까 약간 좀 애매합니다. 원래는 체포동의안 찬성이 당론인데 약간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세모표. 그 다음에 시대전환 조정훈 의원, 뭐 국민의힘하고 합당한다고 했으니까 거기 나올 거고, 친여 무소속 두 명. 그 다음에 양향자 의원도 아마 어, 찬성표를 원칙대로 찬성표를 던지지 않을까. 이렇게 하면 이게 백이십 명입니다. 정의당 여섯 명 합해서. 그리고 민주당 계열에서 그러니까 백이, 백, 의결 정족수가 백사십팔 명인데 백이십 명 정도가 정의당 포함해서, 포함한다고 할 경우, 정의당이 지금 왔다 갔다 하니까 응? 스물여덟 명이 민주당 쪽에서 넘어오면 되고, 정의당이 만약에 반대한다고 한다면 서른네 명이 넘어와야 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체포동의안에 찬성할 수 있는 예비군, 이런 음, 그런 표현을 썼죠. 찬성할 가능성이 있는 그 무리, 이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기준이 뭐냐? 우선 첫 번째, 민주당 지지자 모임인 민민운이라고 있다고 합니다. 민주당의 민주화 운동, 뭐 이렇게 이 사람들이 만든 인터넷 사이트가 있는데 그게 당원킹이라고 하는데, 조금 전이죠. 오늘 새벽 다섯 시까지 여기에서 이재명 체포동의안 부결 인증샷, 이걸 모으고 있습니다. 조금 전까지 백세 명의 의원이 실명하고 사진을 거기다 올렸습니다. 물론 그 중에 국민의힘 계열 사람 아무도 없죠. 무소속 윤미향 의원, 어제 징역형 집행유예를 선고받은 이심에서 무소속 윤미향 의원이 여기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들 빼면 백두 명의 민주당 의원이 이름을 올렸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민주당 전체가 백육십팔 명입니다. 그러면 육십이 명이 오늘 오전 다섯 시 현재까지 인증샷을 올리지 않은 겁니다. 그러면 이 육십이 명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이 민민운이라는 친명 원외 지지 모임에서 이렇게 압박을 하고, 뭐 국회를 뭐 오늘 오후에 십만 명을 동원해서 포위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거의 공개적으로 살생부를 만드는 그런 격 아닙니까? 그런데도 육십이 명이 뭐 모르겠습니다. 또 지금, 지금에도 가입할지 어떨지, 또 가입 거기에 실명 다 해서 올린다고 해서 그 사람들은 반드시 부결표를 던질 것이다, 장담할 수 없죠. 어차피 무기명 투표인데. 그렇긴 하지만 일단 육십이 명이 거기에 이런 온갖 외부의 압박에도 불구하고 이름을 올리지 않았다는 건 대단히 중요한 거다. 이 육십이 명 중에 혹시 이십팔 명 내지는 삼십사 명 정도가 숨어 있을 가능성 대단히 높다고 봐야죠.
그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하거나 아니면 육십이 명 중에 뭐 정말 오십 명 정도가 찬성표를 던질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건 아무도 모르죠. 물어본다고 해서, 기자들이 물어본다고 해서 솔직하게 답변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제가 뭐 기자 때 그런 거 굉장히 많이 해봤죠. 전수조사 이런 거 많이 해봤는데요. 전수조사도 틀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의원들이 정직하지 않기 때문에. 또 어떤 경우는 작전상 자기 본심을 드러낼 수가 없는 거죠. 충분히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재명 대표처럼 대놓고 뭐 구십삼 일 전에 했던 걸 대놓고 뒤집는 이런 사람도 있는데, 이거는 자기의 그 체포동의안에 대한 투표권은요, 무기명 비밀 투표가 원칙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그걸 묻는 사람이 잘못입니다. 무기명 비밀인데 왜 그걸 응? 당신 의사가 뭐냐고 묻는 게 잘못이죠. 그러나 어찌됐든 간에 이 육십이 명이 어떤 선택을 할지는 아무도 모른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예비군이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단식하면서 몇, 얼마 전이죠? 그 아마 단식 초기일 겁니다. 누가 얘기하니까 이 명단을 누가 관리하시나? 뭐 잘 관리하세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 자기한테 단식 중에 뭐 단식 중단하나 또는 뭐 이리저리 우위로 동조 단식 이 명단을 잘 관리하라는 얘기입니다. 아마 당 사무처에서 잘 관리하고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안 간 사람들, 이 사람들이 누구냐? 제가 취재하기는 대략 칠십 내지 팔십 명 정도가 그 자리에 안 갔다고 합니다. 절반에 육박하는 사람들이 그 자리에 안 간 겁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 물론 이 사람들의 대부분이 아까 제가 첫 번째 얘기했던 거 있죠? 민민운이라는 데의 인터넷 사이트, 거기에 인증샷을 올리지 않은 사람하고 아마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겹칠 겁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 사람들은 자기 소신에 따라서 대표가 그 단식장에 얼굴 안 내미는 사람 명단 체크해. 그 얘기는 내년 공천에 너희들은 죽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 아닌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안 간 사람들. 물론 그 사람들이 민민운 인터넷 사이트 그 인증샷 올린, 올리지 않은 사람들하고 대부분 겹치겠지만 어쨌든 이 사람들은 자기 소신을 지금까지 지키고 있는 거다. 이 사람들의 생각은 이재명 대표가 여기서 리더십을 내려놓는 것이 내년 총선에 민주당이 승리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일 것이다. 우리가 여기까지는 충분히 분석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사람들의 결정은 과연 그럼에도 우선 이재명 대표를 살리고 보자. 여기서 이재명 대표를 살렸을 경우에 당이 처할 피해 지금 아무도 예상할 수가 없죠. 지금 일 차 이월에 뭐 체포동의안 부결시키고 방탄에 성공했기 때문에 그 이후에도 뭐 별일이 없지 않았느냐? 의미가 다릅니다. 지금은 총선 육 개월 남짓 남았습니다. 육 개월 보름 정도 남은 거 아니겠습니까? 육 개월 보름 정도 남았으면 육 개월하고 이십 일 정도 남았죠? 이 정도면요, 지금 하는 결정은 총선 결과에 영향을 미칩니다. 국민들이 다 보고 있죠. 아, 이재명이라는 사람 말은 도대체 백 일이 안 간다. 믿을 수가 없다. 이런 공격이 또 국민의힘 쪽에서 들어올 수밖에 없고 그 증거가 있지 않습니까? 국회 교섭단체 대표연설, 그 민의의 전당이라는 국회에서 전 국민을 상대로 약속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걸 백 일도 안 된 구십삼 일 만에 그것도 정면으로, 꼼수도 아니고 정면으로 뒤집어버리는 이재명 대표를 믿고 민주당 후보를 찍어줄 수가 있느냐 과연. 굉장히 중요한 대목입니다. 그게 올해 이월까지만 해도 총선이 일 년 넘게 남았으니까 유권자들이 그런 생각을 깊이 있게 하지 않지만 이번은 다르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그 이재명 대표 단식장에 찾아가지 않은 사람들, 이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할 것인가? 이렇게 말의 신뢰를 다 잃어버린, 정치는 말로 하는 건데 그 신뢰를 다 잃어버린 대표가 공천하는 그 정당 후보로 자기가 나서서 과연 당선될 수 있겠는가? 새로운 리더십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저는 제법 있다. 다다 이렇게는 제가 말씀 안 드립니다. 제법 있다. 저희들의 경험으로 볼 때 그런 얘기고, 또 하나, 자, 수도권 대부분, 수도권이 백이십일 명인가 뭐 이 정도 됩니다, 의원이. 근데 이 수도권 대부분이 백 명 넘는 숫자가 민주당 현역 의원입니다. 이 사람들 중에 이십 내지 삼십 명 정도는 친명계 원외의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많죠? 원외 이십 명 내지 삼십 명. 물론 이 숫자도 앞에 얘기한 숫자, 비명계, 그 다음에 이재명 단식 중에 찾아가지 않은 사람, 그 다음에 이 민민훈 인터넷 사이트에 인증샷 올리지 않은 사람 다 겹칩니다. 어찌 보면 이 사람들, 요 이십 내지 삼십 명, 요 사람들이 핵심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결표를 던질 핵심 전력, 예비군 일, 이, 삼가 있는데 일, 이, 삼가 다 겹칩니다. 그런데 원이 이거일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이 사람들은 확실하게 가결표를 던질 것이다. 근데 이게 이십 명이 넘거든요. 그러면 예비군 이, 예비군 삼, 여기에서 예비군 이중대, 삼중대에서 몇 명만 가결표를 던져도 이재명 대표의 체포동의안은 가결된다.
이렇게 보는 거 맞죠? 근데 그 몇 명이 예비군 일 중대, 이 중대, 삼 중대, 일 중대는 뭐 거의 확실해 보이는데 이 중대, 삼 중대에서 몇 명이 건너올 것인가? 요게 핵심인데 그거는 아무도 알 수가 없죠. 본인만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 중에는 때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바로 친명 언저리에 있는 또는 그 민민훈 사이트에 자기 가결표 던질 것이다 라고 인증샷 올린 사람, 이 사람 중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왜? 당을 생각하면. 당을 생각하면 여기서 이재명 대표를 지키는 게 당한테는 엄청난 피해를 줄 것이다. 앞으로 만약에 이재명 대표의 체포동의안이 여기서 부결됐을 경우의 후폭풍, 지금 예상 못하죠. 저는 예상보다 강력할 걸로 봅니다. 이제 이재명 대표의 말은 아무도 믿을 수 없다. 이 얘기가 돼버리는 거죠. 약속을 깬 이재명. 그 전에 약속 깨는 건 내가 뭐 박근혜 전 대통령 존경한다고 했더니 진짜 존경하는 줄 알아? 이런 화제성 발언. 이걸 훨씬 뛰어넘는 후폭풍이 있을 것이다. 이제부터는 저 사람 말은 못 믿어가 됩니다. 그랬을 경우에 지금 예를 들어서 비명계나 또는 저 이재명 단식장에 얼굴을 내밀지 않은 사람들, 아 그거 공천에 불이익 없다 라고 이 친명계가 얘기하고 이재명 대표가 얘기한다고 그래서 그 말을 믿습니까? 국민 앞에 한 약속도 백 일도 안 돼서 뒤집는 사람 못 믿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게 이 예비군들 사이에서 이 체포동의안 찬성표가 꽤 나오고, 그래서 일반 그 언론 매체들이 지금 대부분 아 이거 부결을 점치는데, 저는 부결이냐 가결이냐 둘 중에 하나를 점치라 그러면 저는 오히려 가결 쪽에 점을 치겠다 하는 근거가 되는 겁니다. 이제 친명 비명 양진영에서 서로 뭐 전화 돌리고 문자하고 이러면서 설득을 한다고 하고요. 친명계에서는 적어도 백삼십 명 정도의 부결표는 확보했다, 이렇게 큰 소리를 치고 있는 모양인데, 글쎄요, 제가 보기에는 어, 이재명 대표가 단식하기 전보다 가결표가 적어진 거는 사실이다. 그런데 지난 이월 표결 때 대략 한 서른한 표 정도가 가결표, 반란표, 이재명 대표 입장으로 봐서는 반란표를 던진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은 정의당이 만약에 찬성한다면 그거보다 적은 표도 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이냐 이재명이냐 하는 부분에서 적어도 친명계와 친명계를 제외하고 중도와